안녕하세요. 책사입니다. 우리의 옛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꼭두각시라는 처녀가 살고 있었다. 이 처녀는 늙은 홀아버지를 모시고 살았는데 집이 워낙 가난한 탓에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게다가 이 처녀는 몸이 졸구통같이 뚱뚱하고 머리는 장구통 머리했다. 얼굴은 난감이마에 왕방울 눈에 개발코에 주걱턱같이 아주 못생겼다. 이렇게 생기다 보니 이런 처녀를 색시로 삼으려는 사람이 없었다. 그래서 나이 30이 다 되도록 시집도 못 가고 홀아버지 뒷바라지만 하고 있었다. 그런데 하루는 어떤 사람이 찾아와서 아버지하고 뭐라고 쑥덕거리다가 갔다. 그 사람이 간 뒤 아버지는 꼭두각시를 부르더니 아무데 산골에 사는 목동이라는 총각이 있는데 혼인말이 나와서 그 목도령하고 약혼을 해 놓았으니 그리 알라고 말을 했다. 꼭두각시는 신랑이 될 총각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시집가게 된 것을 다행으로 여기고 날 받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런데 목동이라는 총각이 집이 워낙 가난한 데다 늙은 홀아버지를 모시고 사느라 장가갈 차비가 꾸릴 새가 없었다. 조금만 형편이 펴지면 색시를 맞이해야겠다고 열심히 일을 하며 애를 썼지만 워낙 가난한 살림이라 좀처럼 장가미천이 장만하지 못하여 노총각이 되고 말았다. 꼭두각시는 꼭두각시대로 혼인날바지만 이제나 오나 저제나 오나 하고 기다렸고 가랑잎이 바스락거리만 해도 목도령의 집에서 소식이 왔나 하고 내다보고 까치가 까깍거리기만 해도 목도령이 오나 하고 반색을 하였다. 그러면서 새색시가 되어 시부모에게 폐백을 드리는 모습을 그려보고는 나도 시집가네. 신부 단장 하나 보자. 목화송이 곱게 타서 봉채 비녀머리를 꽂고 도리도리 왕골풀로 똑두리를 해서 쓰고 주렁주렁 청태공으로 노리개를 해서 차고 무리꿀을 낫에 발라 분단장을 하여 보자 하며 콧노래를 불고 했다. 중무쟁이가 다녀간 뒤 날이 가고 달이 가고 몇 해가 지나갔다. 아버지는 병으로 돌아가시고 목도령한테는 아무 소식이 없었다. 꼭두각시는 기다리기에 지쳐서 자기가 목도령을 먼저 찾아가 보기로 했다.
보리탁주 한 병을 닭으로 건치해 가지고 귀걸이를 들을 목도령을 사는 동네로 향하여 집을 떠났다. 목도령의 집은 멀고 먼 데에 있었다. 어찌나 먼지 하루 종일 가도 목도령의 집은 나타나지 않았다. 밤이 되어서 꼭두각시는 큰 나무 밑에 쪼그리고 앉아 밤을 새웠다. 그리고 날이 밝아 다시 걸었다. 또 하루 종일 걸어가도 목도령의 집은 나오지 않았다. 그래도 기운을 내서 또 걸었다. 해가 지고 어둑어둑 밤이 되었다. 또 하룻밤에 한 데서 세워야 하나 큰 나무 밑에 가서 잘 차비를 하다가 문득 앞을 바라보니 불이 반짝거리는 비치는 집이 보였다. 오늘 밤은 저 집에서 하룻밤을 세워보자 하고 그 집을 찾아갔다. 그 집은 몇 해나 지붕을 이지 않은 꼴이니 곧 쓰러질 것 같고 울봤자 수수대로 엉성하게 엉키고 사릿대문도 없는 집이었다. 주인을 찾으니 껌껌한 불밑에서 집진 산던 영감이 나왔다. 지나가는 사람인데 하룻밤만 잘 수 있느냐고 물었더니 영감은 그러라고 했다. 꼭두각시는 방에 들어가 가져온 짐을 한 귀퉁이에 놓고 혹시 목도령의 집을 아느냐고 물었다. 영감은 이 집이 목도령의 집이라고 대답했다. 꼭두각시는 일어나서 그 영감한테 깍듯이 큰절을 하고는 자기는 목도령과 혼일말이 있는 꼭두각시인데 몇 해가 지나도 아무 소식이 없어서 이렇게 찾아왔노라고 말을 했다. 조금 있더니 한 총각이 돌아왔다. 한 팔은 축 늘어지고 다리는 쫄뚝거리는 병신 총각이었다. 총각은 꼭두각시를 보고 반가워했다. 곧 혼일하려고 했지만 살림살이가 통 펴지지 않아서 날바지조차 못 보내고 미안하다고 사과했다. 방안을 둘러보니 다 뭉그러진 헌 돗자리 하나 깔고 있었고 혼솜이 삐져나온 이불은 한 채 있었고 부엌에는 오지솥 하나가 걸려 있었다. 깨어진 사발 두 개 모지랑 숟가락 두 개밖에 없는 것을 보고는 가난이 줄줄 흘러내렸다. 꼭두각시는 그 집의 형편과 목도령의 팔다리를 쓰지 못하는 꼴을 보고 가엾은 생각이 들어 이 사람을 잘 도와 살림을 일으켜 주어야 됐다고 생각을 하였다.
꼭두각시는 그날부터 묵도공과 내외가 되었다. 그리고 동네 부잣집에 가서 이런 일 저런 일 온갖 굳은 일을 다 해주고 먹을 것 입을 것 얻어다 시아버지와 남편을 먹여 살렸다. 그리고 한밤중에 남몰래 일어나 뒷동산에 올라가서 깨끗한 정화수 한 동이를 길러다 놓고 이 가난한 집에 복을 내리시어 잘 살게 해주십시오 하고 100일 동안 신령님께 정성껏 빌고 나니 그 자리에 금빛 나는 노란 수탉 한 마리가 나타났다. 꼭두각시는 신령님께서 주신 복이라 믿고 그 닭을 소중히 안고 집으로 돌아왔다. 집에 와서 자세히 보니 그 닭이 금으로 된 닭이었다. 그리고 꼭두각시는 너무 기뻐서 그 함을 만들어 그 안에 잘 간직해 주었다. 하루는 부잣집 영감이 꼭두각시네 집 금닭이 있다는 소리를 듣고 그 닭을 보자고 했다. 그 영감은 닭을 보더니 자기가 살고 있는 집에 수만석지기의 논과 밭을 몽땅 줄 테니 바꾸자고 했다. 꼭두각시는 그렇게 하자고 하고 그날로 꼭두각시네 집안의 사람들은 부잣집으로 이사가고 부잣집은 꼭두각시네 집으로 이사왔다. 이 금닭은 날개 밑에 조그만 거위가 달려 있었다. 그 가위로 닭 날개를 잘라내면 또 그만큼의 다시 생겨났다. 그래서 이 영감도 다시 전과 같은 부자가 되었다. 꼭두각시는 장차 내 큰 재산을 차지하고 잘 살게 되었는데 그 동네의 가난한 사람에게 쌀이 없다면 쌀을 주고 옷이 없다면 옷을 주곤 했다. 집이 없는 사람에게는 집을 지어주고 논밭이 없는 사람에게는 논밭을 나누어 주었다. 이렇게 인심이 후하게 쓰니 먼 데서 사람까지 찾아와서 도와달라고 했다. 꼭두각시는 이런 사람에게도 싫다 하지 않고 모두 도와주었다. 그랬더니 그 많던 재산이 얼마 안 가서 다 없어지고 이제는 집 한 칸도 없게 되었다. 더구나 시아버지도 돌아가셨다. 이렇게 되고 보니 거기서 살 수 없어 동네를 떠나 발 가는 대로 바람 가는 대로 정처 없이 나섰다. 개울을 건너고 강을 건너고 높은 산을 넘어 깊은 산곳을 누벼 갔다. 몇 날 며칠을 걸어서 갔는데 하루는 어떤 외딴 조그만 집에 오두막살이에 이르렀다. 그 집에는 머리가 하얗게 샌 할머니가 혼자 살고 있었다. 하룻밤만 자고 가자고 하니 그러라고 했다. 꼭두각시와 묵서방이 방에 들어가니까 할머니는 먼 길에 오느라 시장하겠다며 주먹만한 나물 뭉치를 가지고 주었다.
꼭두각시와 묵서방은 그것을 받아먹고 다음 날 떠나려 하니 할머니는 그 나물 뭉치를 두 덩이를 두며 가다가 배고프면 먹으라고 하고는 금방 어디론지 사라지고 말았다. 뿐만 아니었다. 이제까지 있었던 집도 흔적도 없이 이상한 향기 나는 안개만 자욱이 끼어 있었다. 꼭두각시와 묵서방은 거기에 떠나 한없이 갔다. 가다가 경치 좋은 곳에 쉬면서 할머니가 준 나물 뭉치를 먹었다. 다 먹고 나니 큰 바위 밑에서 옷같이 맑은 물이 흘러나오고 있어서 그 물로 양껏 마시고 그랬더니 갑자기 몸이 무거웠고 팔다리가 느긋해지며 졸음이 쏟아졌다. 그래서 꼭두각시와 묵서방은 그 자리에 쓰러져 잤다. 얼마를 잤던지 한참을 축 늘어지고 일어나 보니 그 괴물같이 볼품없던 꼭두각시는 몸이 날씬해지고 얼굴이 손녀같이 예뻐졌으며 팔다리를 쫄르거리는 묵서방은 사지가 멀쩡하고 누름하게 생긴 대장부가 되어 있었다. 둘이 서로 달라진 자기 모습을 보고 한편 놀라고 한편은 기뻐서 어쩔 줄 몰랐다. 우리가 이렇게 몸이 좋아졌으니 정처 없이 돌아다닐 게 아니라 고향에 돌아가서 다시 잘 살아봅시다 하고 운언하고 도로 전에 살던 동네로 돌아갔다. 그리고 조그만한 오두막집을 지어 동네 사람들을 돌보지 않고 버려준 땅을 일구어 농사를 짓기 시작했다. 어느 날 꼭두각시와 묵서방이 버려준 땅을 일구어 있는데 괭이 끝에 무엇이 댕그랑 하고 닿는 소리가 났다. 무엇이 그런가 싶어 파보았더니 오래된 기린병 하나가 나왔다. 하찮은 병 같아서 내려놓으려 했는데 그래도 무엇에 쓰는 게 낫지 않은가 싶어 집으로 가지고 와서 기둥에 걸어두었다. 그 뒤 어느 날 동냥하는 중이 이 집에 지나가게 되었다. 그 중이 집 기둥에 걸려있는 병을 보더니 이 병은 천하에 다시 없는 귀한 병인데 이런 데다 허술하게 걸어두었느냐가 하면서 그 병을 내려서 손을 들어 무어라 중얼중얼중얼 하며 병을 싹싹 문질렀다. 그러니 그 병에 빛이 나며 금방을 환하게 비쳤다. 꼭두각시와 묵서방은 깜짝 놀라 중에게 절을 하고 어떻게 된 일인지 물었다. 이 중은 마음씨가 좋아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고 산신령께서 동산물을 얻어 동산물을 먹은 사람이나 이런 보물을 얻게 되는 것이요 하면서 이 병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속으로 마음을 먹고 거꾸로 쏟기만 하면 무엇이든지 나오는 병이라 하였다.
꼭두각시는 우선 쌀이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하고 병을 쏟아보았다. 그랬더니 쌀이 자꾸 나와서 방 안에 가득 찼다. 그 다음에 묵서방이 집을 생각하면서 병을 쏟아보았다. 그랬더니 고래등 같은 집이 한 채 나타났다. 꼭두각시 내외는 살림살이는 필요한 것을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병을 쏟아보았더니 그것들이 어김없이 나왔다. 이렇게 해서 꼭두각시 내외는 다시 잘 살게 되었다. 그리고 어려운 사람을 모두 도와주면서 그 사람들도 모두 잘 살게 만들어 주었다.